안녕하십니까, 박남신 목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로마서 말씀 통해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로마서 십 장 십일 절부터 십삼 복음의 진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통해 귀한 넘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십일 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아멘. 누구든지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면, 부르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 부끄러움 당하지 않음. 그런데요, 이게 십일 절이고요. 다 읽진 않았지만은 십이 절을 보면은요, 무슨 말씀이냐면요, 십이 절 한번 볼까요? 십이 절에 보면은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느니라. 유대인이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다고 합니다. 차별이 없다. 뭐에 대해서요? 부끄러움을 당하는 거에 대해서 차별이 없다고 말합니다. 오늘 제목이 복음의 진수인데요. 우리 모든 사람은요, 첫 번째요, 하나님을 대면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대면, 대면. 언제요? 언제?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재림. 모든 사람은, 음, 예수님이, 예수님이 심판한 심판 앞에, 심판 앞에 서서 이제 판결을 받아야 됩니다. 판결. 그러면서 누구를 대면하냐면요, 하나님 아버지를 대면합니다. 심판장은 예수님이시고 또 그 옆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모든 사람들이 대면을 해야 됩니다. 대면을 하는데, 대면을 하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요. 여기서는 어떻게 보면 좀 온화한 그런 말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는 거지, 면밀히 따졌을 때는요, 부끄러움보다 더 강력한 심판을 면한다. 분명히 심판을 면한다. 심판, 심판. 이 심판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요, 형벌이 들어가 있습니다. 형벌.
형벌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에 대한? 죄에 대한. 죄에 대한. 그러면은 제가 말씀 많이 들었죠? 죄의 기준이 뭐냐? 바로 율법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법입니다. 이 율법에, 율법에 백 퍼센트 어, 순종했느냐, 어, 백 퍼센트 율법을 지키며 삶을 살았느냐는 겁니다. 율법을 백 퍼센트 지켰느냐 지키지 않았는 겁니다. 한 가지도, 뭐 신학자들이 좀 견해마다 좀 다르는데요. 뭐 오천 가지 정도의 그 율법이 이, 이 구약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구약성경 말라기까지 뭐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요. 한 오천 가지 정도 율법이 있다고 좀 다릅니다. 어, 신학자들마다 그렇게 말씀은 하는데, 말씀을 하는데 그걸 다 지켰느냐, 아니냐. 한 가지라도 어기면은 율법을 범한 겁니다. 여기에 대한 죄 형벌을 받는 겁니다. 자, 하나님을 대면하는데 이 심판, 형벌, 그러니까 지금 여기 십일 절에 말했던 것처럼 부끄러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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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 이렇게 강력하게 말하면 심판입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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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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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해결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감면받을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요, 이 사실이 나에게 적용되지 않는, 적용되지 않는, 어, 나에게 피할 수 있는, 이 심판이 피할 수 있는, 피할 수 있는 이 율법의, 율법의 판결에서 어, 피할 수 있는, 피할 수 있는 길, 이 나에게 이 모든 것을 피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뭘 해주셨냐면은 길을 예비해 주셨다는 겁니다. 길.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말씀에, 요한복음 말씀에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길이요. 예수님께서 길이요. 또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합니다. 생명. 이, 이 여기에서 피할 수 있는 길을 예비해 주셨는데 그 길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 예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 봐주십시오. 십일 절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으리라. 그러면서 십이 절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대면하는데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앞에 바로 갈 수 있는 길, 이, 이 심판을 거치지 않고, 이 심판을 거치지 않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거치지 않고 올 수 있는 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사야서 보면은요, 시온에 돌을 세워줬다고 말했습니다. 시온의 돌, 그 돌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돌을 믿는 자는 구원을, 어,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하시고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피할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구원의 길, 그러니까 이 피할 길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했잖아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님 아버지와 화평, 화평의 길은 어떤 것인가? 어떤 것인가? 어떤 것인가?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와 화평의 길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대면하고 또 우리가 이 땅에 지금 살고 있는 중에서도 하나님 아버지와 화평하는 길, 하나님과 화목하는 길, 하나님 아버지와 계속적인 교통, 하나님 아버지와 화목, 화평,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 교통, 심지어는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길, 축복, 어떤 겁니까? 다른 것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 아버지와 화평의 길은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디모데전서 말씀 보면은요, 하나님도 한 분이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라고 말합니다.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복음의 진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와 화평하는 길은 다른 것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외에는 없다라고 말합니다. 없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다. 왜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는가에 대해서 또 우리 알아야 됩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다고 말하는가? 먼저 뭘 봐야 되냐면 창세기 삼 장 육 절을 봐야 됩니다. 삼 장 육 절. 이 선악과로 말미암아, 선악과로 말미암아 우주에 있는 모든 것은, 우주에 있는 모든 것, 모든 것은, 모든 것은 타락해 버렸어. 하나님의 원래 본래 그 만드신 거기에서 다 타락해 버렸습니다. 심지어도 사람까지. 사람. 아담부터 시작해서 이제요. 아담부터 시작해서 이제 태어날 모든 사람, 앞으로 태어날 모든 사람, 예수님 오실 때까지 태어날 모든 사람은 어떻게 되어버렸냐? 이 죄의, 죄의 오염이 되어버렸습니다. 죄의 오염. 왜? 이 대표가, 대표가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림으로, 언약을 깨뜨림으로 죄를 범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와 화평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창세기 바로 삼 장 십오 절에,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여자의 후손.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독생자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독생자. 또 하나님 되십니다. 제이격 되신 성자 예수님입니다. 하나님 되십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요 하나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다고 예언해 주시고요. 구약 성경의 그 사실을 계속적으로 예언해 주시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해 주시고 제사장을 통하여서 지금 구약 시대의 제사장은 일회, 일회용이고 뭐 일회용의 표현이 좀 이상한데 일회용이고 앞으로 너희의 죄를 영원히 사해 줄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올 거다, 올 거다, 올 거다. 이사야서 말씀에 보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희를 위해서 시온에 한 돌을 세울 것이다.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시온에 한 돌을 세울 것이다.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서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 보면은요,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 때가 참에, 때가 참에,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사, 아들을 보내사, 아들 보냄, 율법 아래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심. 때가 참에 하나님이 아들을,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십니다. 누가복음 일 장에 보면은 성육신하신, 제가 앞 시간에, 앞, 앞 시간에 성육신에 대해 성육신하신 예수님, 예수님이 이 죄 있는 육신의 몸을 입고 죄 가운데 이 땅에서 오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 하나님이시면서도 또 사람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이 율법을, 율법의, 율법 아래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의 진수라고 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하신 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하신 일을 봐야 됩니다. 하신 일. 무엇을 하셨는가? 무엇을 해서 예수님이 복음의 진수라 했는, 하는가? 무엇을 했는가? 했는가? 무엇을 했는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뭘 했는가? 단순히 예수님이 복음의 진수다, 그냥 예수 그리스도, 이것도 물론 틀린 것은 아니지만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하셨는가? 첫 번째로요. 여기 우리가 아까 처음에 이야기 말씀 나눴죠. 이 죄에 대해서 해결을 합니다. 이 죄의 제일 큰 문제는요, 율법을 어긴 겁니다. 사실은 율법, 율법, 하나님의 거룩한 법, 하나님의 거룩한 법, 율법을 어김, 율법을 어김.
우리는 죄 그러면은 무슨 흉악한 거, 뭐 물론 그것도 다 죄에 들어갑니다. 어, 나쁜 거, 어, 죄에 들어갑니다. 또 친절하지 못한 거, 어, 남을 사랑하지 못한 거, 물론 율법 죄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면밀하게 우리는 죄가 뭔지, 죄가 뭔지, 뭐 죄는 어, 과역을 빗나가, 하나님의 말씀인데 화살이 쫙 날라와도 옆으로 빡 빠져버리는 하나님의 말씀 빗나가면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물론 맞습니다. 그러나 더 명확히 이야기하면 죄는요, 율법을 어기는 것, 어긴 것입니다. 율법을 어긴 것. 즉 다른 말로 하면은 쉽게 말하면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 우리 앞에 있는 성경이죠. 말씀에 불순종입니다. 불순종, 불순종. 자, 내가 죄를 범했다. 내가 죄를 범했다. 나 죄를 지었다. 그러면은 뭘 가지고 내가 죄를 지었는지, 내가 어, 어, 죄를 범했는지 이걸 판결하는 기준은요, 이 죄의 기준은요, 거룩한 율법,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에 나의 마음과 행동과 생각을 딱 비춰보니까 틀렸거든요. 그러면은 뭐 한 겁니까? 죄를 범하는 겁니다. 십계명에 어, 탐내지 말라고 해. 내 이웃, 저, 이 십계명의 그 뭐죠? 탐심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탐심, 탐심. 십계명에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고 했습니다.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고 했는데, 내가 내 이웃의 것을 내 것도 아니면서 내 것처럼 생각한 그 자체도요. 그 자체도 내가 그것을 이 가지려고 하는, 그것을 소유하려고 하는, 그, 그것을 원하는 이것까지도요, 율법을 어긴 거라는 사실은 실제로 하지 않았지만 생각만 해도, 마음만 가져도, 뜻만 품어도, 뜻만 품어도, 뜻만 품어도, 자, 율법을 어긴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죄를 범한 겁니다. 면밀히 따져서 보면 죄를 범한 겁니다. 저 행동으로 안 했는데요? 아닙니다. 성경은 마음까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뜻, 뜻. 우리 생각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품은, 품은, 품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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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라 할까요? 품은 거, 뜻, 뜻, 품은 거, 이상. 이것까지도요, 이, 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 죄가 될 수가 있다고 율법은 말합니다. 자, 말씀을 어긴 것, 율법이 어긴 거에 대해서 저나 여러분 한번 여쭤볼게요. 저나 여러분 율법을 어긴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이 말씀 어긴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저는 생각으로, 마음으로, 뜻으로 또 물론 실질적으로도 참 많다. 지금도 가끔 가끔 죄송한 말이면 이런 말해서 가끔 가끔 생각으로 내 이웃의 것을 탐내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뿔뚝뿔뚝. 왜냐하면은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 죄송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 그랬다 그러니까 육체의 소욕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아담이 타락할 때 전인격, 그러니까 우리의 그 몸까지도, 영혼뿐 아니라 몸까지도 다 타락을 했기 때문에, 타락했기 때문에, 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은 단번에 지금 저나 여러분의 영혼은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육체는요, 언제 완벽한 구원이 이루어지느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아니면 우리가 이 땅에 떠나서 이제 중간 상태에 있다가 예수님을 재림해서 거기서 만날 때, 결국 기준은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재림, 재림. 예수님의 재림할 때 우리 몸이 완벽하게 구원, 구원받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또 우리 몸이 구원받아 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까지, 사실은 성화라는 말은 계속적으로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그 마음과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그 거룩함으로 닮아가는 겁니다. 닮아가기 때문에 구원받아 가고 있다고 해야 맞습니다. 자, 이제 이 죄에 대해서 율법을 어긴 거에 대해서 예수님이 해결을 합니다. 어떻게 해결하시냐? 첫 번째가요, 예수님이 해결하시는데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요, 율법을, 율법의 백 퍼센트 율법을 다 지키십니다. 지키심. 두 번째로요, 참 공의롭고 의롭습니다. 우리가 어겼던, 아담부터 시작해서 모든 인류가 어겼던, 또 우리 자범죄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어겼던 율법에 대하여서, 대하여서 예수님이 형벌을 대신 받으십니다. 형벌. 율법을 어긴 거에 대한 형벌을 대신 받음, 대신 받음. 대속이라고 그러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아 죽으신 것은요, 피를 흘리시고 십자가에서 형벌을 받으신 형벌입니다. 십자가는. 이 십자가의 형벌을 받은 것은 율법에 대하여서입니다. 우리가 아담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어겼던, 저나 여러분도 함께 어겼던 이 형벌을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서 감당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장사지냄 받으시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신, 예수님이 왜 복음의 진수냐? 바로 예수님이 하신, 예수님이 하신, 예수님이 하신, 예수님이 하신, 예수님이 하신 그 사실을 사실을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의 것이 됩니다. 것이 됨. 누가 누가 하신 일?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 예수님이 예수님이 하신 그 사실들을 저나 여러분이 이제 예수님이 하신 것이 저나 여러분의 것이 됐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나 여러분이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믿음으로 예수님의 모든 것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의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우리의 것이 됐다. 우리의 것이 되었다. 아멘. 어떻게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믿음으로요. 예수님이 하셨던 모든 것은 이제 저나 여러분의 것이 돼요. 심지어 성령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저나 여러분을 연합시켜 주셔서 한 몸이 돼. 이제 예수님이 머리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 예수님이 포도나무요, 저나 여러분은 가지가 됐습니다. 이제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포도나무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나의 주 되신 예수, 영적인 신랑 되신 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사는 삶이 바로 복음의 진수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그거에 대해서 믿고 그 삶을 함께 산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머리 되신 예수님으로 인해 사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이제 순종하고 복종하며 따라가서 사는 삶이 바로 저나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사실, 이 사실대로 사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바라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구원받고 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살 수 있도록 귀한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